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간석동이 조금 이제 GTX 때문에 남동구가 조금 들썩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나름 저렴한 현장을 제가 이렇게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18층짜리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주차장도 고급스럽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입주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1, 2, 3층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램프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기계 주차도 있기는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기계식 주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그래도 편하게끔 지금 다 완벽하게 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착하다 보니까 한번 제가 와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많아요. 1.5룸, 뭐 2룸, 3룸. 네, 저는 오늘 3룸 현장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을 앞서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조금 복도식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영상 보시고 나는 이런 복도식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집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복도식도 괜찮다고 하시고요. 여기는 근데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좋아요. 그래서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총 3칸의 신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여기는 혼자 살거나 진짜 2인까지만 가능합니다. 3인 가족? 3인 가족도 될지 조금 애매한, 네, 그렇게 큰 집은 아니에요. 그리고 전신 거울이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고요. 바닥 하부티엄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clears throat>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예요. 자, 복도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안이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닥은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들어오자마자 거실 부엌이에요. 아, 부엌. <laughs> 네, 거실 주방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큰 구조가 아닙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시공돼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 구조는 아니에요. 제가 계속 강조를 합니다. 네. 거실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쉽게 말해서 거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진짜 혼자 거주하시거나 두 분이 가장 적정합니다. 세 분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힘들어요. 거실이 이게 전부예요. 쉽게 말해서는. TV는 이쪽에 놓으시고, 소파를 놓으시든 이쪽으로 TV를 놓으시든 거실짜리 실질적으로는 큰 TV는 보시기는 힘드실 거예요. 이 폭이 2600입니다. 이 폭이. 네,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 높은 층에 있다 보니까 전망은 굉장히 좋고요. 향도 남서향으로 돼 있어서 깔끔합니다. 다른 건 다 갖췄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거실 폭이 생각보다 많이 적기는 합니다. 그래, 나는 거실에서 생활 안 하니까 방이 크면 좋겠다. 근데 방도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laughs> 하지만 혼자서 생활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가격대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주방하고 거실이 이런 식으로 거의 일체형 구조로 돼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도 주방은 넓게 잘 빠져 있어요. 디귿자형 구조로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식탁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조금 이게 뭐랄까 조금 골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골드빛이 나고 있고요. 조금 스틸 느낌을 주고 있어요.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싱크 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아쉬운 건 냉장고 자리가 한 칸. 제가 말씀드렸죠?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 냉장고 한 칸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세탁실로 쓰이는 공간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수도가 빠져 있고요. 세탁기 딱 들어갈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넓은 거실과 주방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혼자서 생활, 제가 계속 강조하죠. 혼자서 <laughs> 생활하신다면 가능한, 네. 자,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래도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그렇게 큰 사이즈 구조는 아니지만 혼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있어요. 안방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그래도 11자 정도 나오고요.
9자. 안방은 그래도 11자에 9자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딱 봐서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처럼 보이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이 실질적으로는 문이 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부부 욕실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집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문으로 시공하지 않았어요. 문으로 시공하면 또 자리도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 욕실에 보시게 되면은 세면대하고 변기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이 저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호스가 이쪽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큼지막하게 빠져 있지는 않고요. 그래도 스프레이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청소하기 편하게끔. 근데 바닥 청소하시면서 스프레이건을 쓰면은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은 안방 부부 욕실은 슬라이딩 도어로 이런 식으로 반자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큰 사이즈 구조는 아니에요. 제가 거듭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이 사실상 먹방이긴 합니다. 이 복도로 창문이 이런 식으로 나져 있어요. 그냥 무난한 평범한 사이즈의 방 사이즈입니다. 방 사이즈가 9자에, 네, 9자, 9자 나옵니다. 그래도 여기는 거실 빼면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거실이 너무 작아서 문제지, 거실 빼면은 진짜 그래도 생활하시기는 나쁘지 않은 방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9자, 9자예요. 정사각형 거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방 사이즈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은 직사각형으로 길게 빠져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창도 먹방으로 돼 있어갖고 복도로 향해 있는 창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냥 길게, 그래도 길게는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사이즈 한번 보면은 3400, 11자. 그래도 길게 빠져요. 11자. 이 폭이 조금 작아요. 폭이 좀 작긴 한데, 네, 폭은 8자가 살짝 조금 안 됩니다. 그래서 3400에 2300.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가구는 조금 잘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길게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는 길게 있어서 가구 배치는 편하게끔 11자까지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방 3개 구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쉬운 건 코너 선반이 없는 대신에 여기는 조금 신기하게 요 아래쪽에 선반을 이렇게 유리 선반으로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스프레이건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 부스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상 방 3개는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주방도 조금 넓게 잘 빠져 있고 냉장고 자리, 세탁기. 가장 아쉬운 거는 거실입니다. 거의 거실이 없다시피라고 보시면 돼요. 거실에 소파를 놓기가 사실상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입장했을 때 거듭 말씀드렸듯이 혼자 아니면은 두세 명, 아니면 거실 생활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방에서 생활을 하실 수 있게끔 좋은 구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굉장히 착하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